안해. 등장.
일 분 늦게 <clears throat> 들어왔다 수달씨.
안녕하세요.
아니, 저
아, 십 분에 전화 준다면서 왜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춘향님이랑 같이 들어왔어요.
십이 분에 전화 주세요? 왜 십 분에 전화 준다면서 왜 십일 분에 전화 오세요?
반갑습니다.
왜 십 분에 전화 온다면서 십일 분에 전화 주세요?
왜 다들 네 시 일정인데 네 시에 방송 키세요?
저 아닙니다.
저는 항상 그래요.
쭈냥 하이.
쭈냥
저 세 시, 저는 세 시 반에 켰어요.
네 시... <clears throat> 자, 저 오십칠 분에 켰어요.
그거 춘향이 때문이네요.
어? 춘향님 때문이었네?
저는 원래 이렇게 방송했는데요. 왜 제 방송에 관심이 없으시죠?
방송 키고 소통 좀 해주세요. 그러면 네? 그 짱돌분들이랑.
저는 소통을 항상 하고 있어요. 저는 소통을 항상 하고 있어요. 매일매일. 그럼 뿡이님도 매일매일 켜서 소통하세요.
싫은데요? 저 왔을 때 진득하게 하는
꺼보세요.
맞아.
편인데요?
아닌데요? 뿡이 방송 시간 존나 짧은 편인데요?
맞는데요? <laughs>
김뿡 게임 한번 빡 쏜다 도망가잖아요 맨날.
자, 일월달 방송 몇 시간 했는데 오늘 나와봐.
어떻게 보는데 어떻게 보는데?
너 어디서 보는데 어디서
어디 보는?
어떻게 봐요?
보는데?
일월
스튜디오 스튜디오
일월 삼일부터 이월 이일까지 몇 시간 했는데요?
백사십육 시간
이백삼 시간이요.
어?
이백이십칠 시간.
일월
이백사십오 시간!
저 무려 일본
와.
뿡이님이 제일 소통 안
여행도 갔다
아니 김뻥씨!
하셨는데요?
저 일본 여행 갔다 왔는데도 이백삼 시간.
어?
와, 김뿡 이거 맞나?
게임 키죠.
아니 뿡님, 뿡님 뭐 미국 다녀오셨나? 저 일본 갔다 왔는데도 이게.
이춘향이요. 구독.
자, 그러면은 게임 바로 하나요? 아니면 뭐 그 저 공, 공포 게임이라 사실 바로 들어가기 싫어갖고 이게.
저 일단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근데 공포게임 안 같던데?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무서운 게임 아닙니다.
오늘 그냥 기자 활동하는 거 아닌가요?
그죠, 그죠, 그죠. 공포 게임이라기보다 약간 괴물에 가깝죠. 귀신이 아니에요. Content warning. 어.
아, 컨텐츠 워닝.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그, 그런 느낌, 그런 느낌. 일단 뭐 인기 신제품 목록에 있고 매우 긍정적 떠있다 이러면은 그래도 어 맛있다는 거니까.
일단
와, 따.
어, 뭐야, 캐릭터 어디서 바꿔?
아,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네?
아, 여기 있구나.
그래?
괜찮아?
나 바뀌었어?
너 잘 들리는데?
나 캐릭터 바뀌었어?
아이, 예뻐졌네.
모르겠네.
예뻐져. 네. 어, 잠깐만. 음, 목소리 왜 울려?
여기서 말하면 말 울려요.
오디오 소리를 왜 눌려요?
어, 이 카메라랑 손전등, 덫,
게임 소리를?
게임 최대 최대임 최대.
무전기, 배낭, 헬멧, 운동화 살 수 있어.
돈 없을 것 같은데?
우리 아직 돈이 없는 거 아, 아
카메라는 사야지. 그지?
아, 맞네. 영원이네, 영원.
카메라는 살 수 있는데.
카메라는 사야지.
카메라,
카메라 어떻게 들어?
카메라 일로 와봐.
뭐 늘려볼게요.
어때요?
여기서 이거 누른 다음에 우클릭.
아, 오, 손전등도 있네?
이러면 이제 소리가 좀 커졌지 않았을까? 게임 소리?
자, 자, 김치 다들.
기, 김치.
김치!
같이 찍어야지.
하나, 둘, 셋, 김치.
김치, 치즈.
김치! 다 그러면 우리 일단 한번
자, 어떻게 한번 이, 이 세상의 나쁜 것들을 한번 찍으러 가볼까?
네.
그렇네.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한번 하러 가볼까?
이거 헬기 운전하자 우리가.
제가 할게요.
솔로 지옥 봤는데 우리 천국도 간다.
제가 제가 헬기에 좋은 추억이 있어요. 저는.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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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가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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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가도로.
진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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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해. 야 이봐! 야!
아이 씨발 못 나가!
저는 헬기를 운전해봤어요.
갑시다!
하지마.
아, 뭐야?
하지마, 미친 새끼야!
운전은 내가 하는 게 아닌가 보네.
하지마.
멋진 사진을 찍으세요.
여기가 뉴욕이래, 뉴욕.
헬리콥터로 돌아가세요.
아, 사진을 찍고 짜릿한 걸 찍으라는데 그런 그냥 아무건 어?
뉴욕. 그치, 그치, 그치.
잠깐만, 손전등이 어디서 났어? 난 없는데?
앞에 뭐가 오는데?
손전등이 있던데? 앞에 뭐가 와?
어?
어? 앞에 저거 누구야?
그래요? 어? 저
사람, 사람, 시민, 시민.
찰칵!
겁에
저기 뭐가 있나 본데?
도망 도망치는 생존자 이십팔 점 올랐어.
질려서 도망가고 있는 사진 찍었어?
아, 그래? 아, 찍었어야 됐구나.
여보, 춤추기 같은 거 없냐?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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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가 뭐 이렇게 뭐 울려?
어, 뭐야? 어, 들어왔다. 어, 약간 울리는데? 와, 진짜 리얼하네. 어, 어, 뭐가, 뭐가, 뭐가 와!
와, 셀카 찍을 수 있다.
뭐 뭐가 와?
찌양님 왼쪽에 뭐가 있어?
어, 저 뭐야?
어?
오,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돈다, 돈다, 돈다.
오, 오, 사라, 사라, 사라짐,
아싸.
반짝이는 외계인.
사라짐.
풍님 어디야? 일로 가야 되나? 어? 아이씨, 깜짝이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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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씨, 어이씨, 어이씨.
<laughs> 왜, 왜, 왜 놀란 거야?
그래서 뭐 하세요?
뭐 하세요?
어, 이거 바닥에 이거 뭐야?
어, 뭐야 이거?
응?
외계 생명체 둥지.
어?
어? 나는 안 찍어놔야겠다.
어, 어, 같이 찍자. 야, 야, 내 뒤로 서봐, 내 뒤로 서봐. 셀카로.
아, 셀카로도 찍을 수 있어?
내 뒤로 서봐.
아, 셀카 버전이 있구나.
하나, 둘, 셋. 오! 오, 이백 점, 이백 점, 이백 점, 이백 점.
됐나?
이백 점?
이백 점이나 받았다고?
어, 이백 점.
응.
어, 뭔 소리야?
근데 영화에서 보면 이런 사람들이
벌레 기어다니는 소리 나는데?
어, 여기 앞에 벌레 있어.
나중에 뒤통수를 쳐.
감염돼 있어, 감염.
내가 계속 주시하고 있을게.
그지? 오! 뭐야?
오! 야, 곤충 찍으니까 이백, 이백 점, 이백 점.
어, 주장님 붙었어! 주장님! 주장님 붙었어, 얼굴에! 아, 어, 어, 어! 주장님이 사람 됐다!
헤드 형 다리가 잘렸어! 헤드 형 다리가 잘렸다고!
어!
내가 안 열었는데.
헤드 형 다리가 잘렸다고!
아, 누가 열었어.
그래, 그래도. 아니, 형님!
주장님 어디 갔어?
헤드 형 다리, 아, 미안해. 헤드 형.
으아! 아니, 주장님 어디 갔어, 그래서?
칠십사 점, 칠십사 점.
도망갔어. 괴물이, 괴물이 지금 컨트롤 중이야.
아니, 주장님 어디 갔어?
춘향이 죽었잖아, 감염돼서.
가자, 춘향아. 가자. 저들을 죽여. 넌 할 수 있어.
춘향님!
이 쭈, 쭈냥이요.
춘향님 보이면 헤드 형 다리로 한번 싹 갈길게.
오케이, 주장님 미안해. 핸드 다리만 좀 한번 봐.
이춘향!
여기서 공격당한 거 아닌가?
어, 만난다, 만난다, 만난다.
일단 나가죠.
어, 이춘향이다, 이춘향이다! 슛!
어디 어디 어디?
<laughs>
으아! 으아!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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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진짜! 뿡뿡! 파피! 할 거 해야지 일단.
어?
네.
내가 찍었어. 태세야,
아니, 내 다리 어디 갔어?
얘들아, 이제 나가.
주장님 못 봤어?
이 분이야.
아, 이게 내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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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지?
어? 나야 나야.
난 가야 한다.
헬기 왜 안, 아. 어? 어? 어?
<laughs>
으아! 나도 내려와줘!
<laughs> 잘 있어!
내 카메라 가져가, 카메라, 내 카메라 안 돼, 안 돼!
<laughs> 잘 있어! <laughs> 다리가, 다리가 없어갖고 헤드 형이.
<laughs> 아니 근데 왜 수, 수달씨 버렸어?
아니, 이거.
어? 아니, 버, 안 버렸어.
아니, 나 왜 버려, 왜, 왜 버렸어? 나 도와줘야지.
안 버렸어.
주장님 근데 죽은 거예요, 처음에?
내가 처음에 그 붙었을 땐 안 죽은 것 같은데 너무 오래 붙어있으니까 죽었는 듯?
아, 근데 그거
바로 떼줬어야
아.
어떻게 떼주지, 우리가?
돼. E 누르면 돼, E.
오, 결과.
아, E를 눌러야 돼.
결과.
최고의 사진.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나 죽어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다 내 건가? 나밖에 안 돌아와서? <laughs>
<laughs>
다 난데?
아, 뿡이만 카메라를 들고 왔나?
어, 그래가지고.
어, 맞아, 맞아.
오, 최고의 사진상
아,
아, 그럼 죽으면 카메라를 수거해 와야겠네.
김뿡 다섯 장.
오, 천
살아와야 되나 보다.
아, 나 혼자로선 그 천오백 점을 하지 못했어.
점.
잘하지.
이제 목숨 두 개 남았나봐.
직원증이 안 늘었네.
아, 천오백 점까지.
아.
이제 손전등 없어.
주장님, 근데 저는 끝까지 안 버리려고 했어요.
아니야, 아니야.
주장님, 그 초로와 실패했어도.
<laughs> 수달씨 강아지한테 쫓기던데. <laughs>
<laughs>
좀 밝은데?
지뢰?
어, 뭐야? 지뢰야? 어!
왜, 왜? 오! 야, 너 물려, 개 물려!
어?
어? 하나 더 있...
버려, 버려.
잠깐만, 뭐가, 뭐가 보여요. 어? 없어졌다.
어, 뭐야?
뭐야? 우와! 개 많아, 개 많아! 우와!
어?
죽었어.
헤드 형 죽었어?
내 카메라 오백 점짜리 있어.
카메라 찍어, 카메라.
챙겼어, 챙겼어.
기다려, 이거 나중에 이거 쓸 때 있어, 이거.
나 일단 헤드 손이라도 챙길게.
야, 내, 내 카메라 나 방금 전에 찍은 거 육백삼십사 점이었어.
이거 나중에 쓸 때 있어, 걱정하지 마. 이야!
육백 점요? 이왕 이렇게 된 거?
좋은데요? 여기, 어, 지, 여기다 해봐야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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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풀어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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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laughs>
어? 방금 무슨 일이 있었지 않았어요?
아무 일 없는데?
그래? 나, 나 갑자기 잡, 잡혀가던데?
와! 육백이십육 점!
내가, 내가 뭐 잡았다.
우리 이번에 점수 좀 많이 저거인 것 같은데?
어, 좋은데? 헤드 형 고마워.
잘 쓸게.
옆, 옆에 방, 한, 옆에 건물 한번 가봐야 되나?
아니면 우리 이번에는 점수 좀 얻었으니까 빨리 돌아가도 되고.
사 분 삼십 초 남았는데.
그래, 헤드 형 죽었으니까 빨리 가주자.
저도 근데 가자, 가자, 가자. 많이 찍어왔어, 많이 찍어왔어.
됐어, 됐어, 됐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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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점수 많이 벌었을 것 같은데, 우리?
나 이거 우리 중에 한 명 꼭 죽어야겠어. 통 그러면 총 세 개니까 무기.
목표는 다 채운 듯?
안녕하십니까?
아, 왔어.
아이하이.
어, 형 잘 썼어.
아, 왔어. 잘 썼어.
어, 어, 야, 뻐근하냐, 왜 이렇게. 아이고, 어, 뭐 날라간 것 같다.
어, 근데 나 헤드 카메라 챙겨왔는데 헬기 타니까 소지품이 없어.
어. 어. 어? 한번 보자,
괜찮아, 나 많이, 많이, 많이 찍어왔어.
나 뭐, 뭐, 야, 야무진 거 찍어 오긴 했어.
한번 보자.
한번 보자.
결과.
와,
오이.
오 위,
어, 오 등, 오 등, 오 등.
좋아.
어,
사 위.
오,
사 등.
사등.
고수달.
하이.
어, 뭐 두 마리야?
오,
아,
고수달.
고수달.
그럼.
어, 뭐야?
빅헤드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죽기 직전, 임종 직전.
아니, 내 거 어딨어?
야, 풀
나 점수 엄청
야,
찾아?
높았는데.
고수달!
주장님.
아, 카메라 제일 위에 있는 것만 적용되나 봐.
열심히 찍으셨어야 됐을 것 같은데?
아, 위에 있는 게 적용됐어?
놀았구나.
고수달 씨 축하드려요.
그지?
나 헤드라인에 걸렸다.
그지?
아, 나도 할 수 있었는데.
나 우승 기자인가 보네.
와, 미쳤다. 고터파, 고터파커 미쳤다.
아, 추장님. 저 찍지 말라니깐요. 저를 자꾸 찍으면 어떡해요.
<laughs>
전문 카메라가 좋은 게 이게 점수 많이 주네. 삼십 퍼센트나 더 주네. 이거 살까?
어, 그러면 우리
아,
사자.
프로카메라 하나 사고 가자.
뭐지?
우리 헤드, 헤드라인 장식한 저 고기자?
그래, 그래.
네네.
어,
아, 아닙니다.
고터파커.
어.
아닙니다. 저는 잘 찍었으니까 다음 사람의 헤드라인 걸리기 위해 양보할게요, 전.
그러면 전에 못 날았던 그 빅터 파커 당신이 들어.
아니, 나는 배우가 취향인 것 같아.
그러면 춘터 파커 당신이 들어.
그러면 준, 준터파커 한번 해보시죠.
그래, 이번엔 내가 한번 해볼게. 어, 이거는 일곱 장밖에 못 찍어.
맞아. 대신 삼십 퍼센트 더 줘.
신중하게 찍어야 되나 본데?
맵 바뀜, 맵
몇, 몇 바꿔, 몇 바퀴, 몇 바퀴.
위험, 위험 수준이 이가 됐어요, 여러분.
바뀜. 우리 좀 더 안으로 들어, 좀 더 안으로. 우리 좀 더 안으로 들어, 좀 더 안으로.
무슨 소리가 들려, 내 귀에.
지뢰다.
와! 와! 지리키! 나이스!
오! 아, 삼백 점밖에 못 먹었는데?
나 무기 생김.
준터파크 잘 좀 찍어봐.
<laughs>
아니, 춘터 파커 당신이 해야 돼.
점수가 짠데?
어, 어, 어.
어? 뭐 하나가 왔다. 어, 근데 없어졌다, 방금. 아, 아, 이건 맛없는 거네. 약간 조금 더 자극적인 걸 원하는.
이게 렙업해서 더, 더 적어야 되나봐.
이 대중들은 역시 차갑다.
점수가 짜.
대중들은 차갑다.
우리 온 길에 발소리 나는데?
이 층이대, 이 층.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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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있어? 존나, 존나 세 보이는 거 있어.
어?
어어어, 죽을 거야, 죽을 거야.
자, 자, 내가 맞을게, 내가 맞을게, 내가 맞을게, 내가 맞을게.
나, 나, 날 잘 봐! 나를 잘 봐! 나를 봐!
야!
아!
내가 둘한테 물릴게, 어때?
나 하나 없어졌어.
나 이제 카메라, 나 없어, 나 없어, 나 없어.
뭐야?
가자, 가자, 가자!
야, 또 살아났다. 빨리 와, 빨리 와.
나루토 뭐야, 나루토 뭐야, 나루토 뭐야, 나루토 뭐야, 나루토 뭐야?
절두, 절두.
나루토 뭐야, 나루토 봐. 어,
우와,
우와!
어, 저 터진다, 터진다.
자극, 잠깐, 잠깐.
저거 찍어, 저거 찍어야 돼!
나 카메라 없어, 나 카메라 없어. 누가 찍어줘.
찍어! 나 없어, 나 없어, 다 떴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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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앞에 나루토! 어? 어?
저, 저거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저거 레전드 아니야?
잠깐만, 나, 나랑 눈 마주친 것 같은데, 느낌이?
레전드 사진 아님?
근데 나 카메라가 없어.
오, 잠깐만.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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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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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어, 고수달!
아, 이거 찍었어야 되는데.
고수달!
아.
아, 뛰어줘!
와, 대박! 와, 이거 찍었어야 됐는데. 아, 아,
나
야, 우리 조회수 오늘, 어?
특종을 못 담았어.
야, 오늘, 오늘 조회수 레전드 찍는 거 아니야, 우리?
난 망했어.
춘향님 몇 점, 몇 점짜리 찍었어?
난 다 낮아.
헤드라인 걸리는 거 아니야?
미안해. 이 카메라 딴 사람이 들어야 될 것 같아.
뭘까요?
아니야! 포기하지 마, 춘터파크.
오, 지뢰 폭발 장면.
오, 찍었네?
오, 찍었네, 그래도.
오!
갈 땐 가더라도. 어? 오백이십팔 점? 괜찮은데? 오백육십팔 점?
<laughs> 이거 뭔데?
<laughs>
<laughs>
아싸!
이거
헤드라인 나왔다!
부러워!
축하해, 축하해.
와, 이거 진짜 개잘 찍었다.
제이의 헤드라인이구나.
이거 역, 역대급 사진인데요?
그러니까 이거 이거 진짜 잘 찍었는데.
아, 괴물이 조금 나왔네. 아쉽다. 어.
아, 자, 오늘 일합시다.
파노라마 시티몰.
에, 파이팅, 파이팅.
자, 자,
오늘
저기 하나 있네, 저기
출근합시다.
오늘도 특종,
하나.
출근.
특종, 특종. 안전보다 특종. 어, 무슨 처음에 우리 환영해주던 괴물이 생겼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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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자들입니다.
오?
으아!
터지는 장면을 찍었어야 되는데, 딱.
아, 그니까.
빨.
아, 저걸 못 찍었어.
아, 너무 느렸다.
오?
나는 터지기 조금. 오, 뭐야? 아, 깜짝이야.
저건 짜, 저건 짜.
야,
뭐, 나 뭐, 뭘, 뭐에 죽었지?
아니, 아니, 나, 아니, 나도 뭐해 죽었지?
지뢰가
아, 뭐야, 뿡이님
어?
있었나봐.
죽었어?
어?
세 명이 죽었어.
이거 유령들이 많으면.
지뢰!
아, 춘향님도 죽었어?
응, 나도 죽었어.
<laughs> 빅헤드 특종 잡았다.
아니,
<laughs>
<laughs>
야, 좋은 카메라로 찍어! 저 일반 카메라 아니야?
일, 일 열심히 하는구나.
아, 찍은 거 또, 또 찍으면 안 주나 봐.
아.
나가자.
카메라 딸렸나 보다.
오!
어, 그러면 얘를, 얘를?
아저씨!
얘?
이쪽이요!
얘?
이쪽이요! 하지마! 하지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우와!
어, 찍었다, 찍었다, 찍었다?
이제 돌아가자. 카메라 지키자.
아, 미안하다. 잘못 찍었네.
아, 뭐시가?
아이씨.
나가서, 이거.
어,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다주 있다, 다주 있다, 다주 찍어.
고사의 목숨 여러 개네.
<laughs>
<laughs> 어, 너무 가까워. 발표 안 돼! 안 돼!
와, 죽는 거 아니야, 이거?
안 돼! 발표! 도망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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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안 돼!
안 돼!
모든 걸 다 잃었다.
우리 너무 도파, 어?
다 끝났습니다.
다 끝났습니다.
<laughs>
완전히
완전히
잘렸어.
잘렸습니다?
잘렸습니다.
여기 경쟁사는 flashlight 주네.
와, 손전등 생겼잖아.
어?
완전 럭키 비키잖아.
어, 여기가 더 낫네.
아, 럭키 비키네 이거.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짜잔!
아니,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별거 없어, 여기 별거 없어.
천오백은 뭐 금방 하니까 빨리빨리 찍고 다음으로 넘어가자.
야, 오늘 장벽
지뢰 소리.
기다려. 지뢰 어디?
오른쪽, 오른쪽 방인 것 같은데?
어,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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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데려와봐. 데려와봐.
오케이, 간다.
야, 너 따라와봐. 간다, 나 간다.
어? 어?
찍어, 찍어. 찍을 준비해.
어?
간다.
어? 어?
나는 예쁘게 못 찍었어.
잘 지켰다, 잘 지켰다. 다 살았지 일단.
헤드 말고는?
애들. 와! 와! 와!
어, 뭐야 이거 뭐야?
와! 아니, 쥐새끼가 나 물고 왔어 방금. 어?
야, 나 구백구십사 점!
구백오십이 점! 우와! 구백오십이 점 도망쳐!
구백?
도망쳐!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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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나가자. 전 이곳을 와봤어요.
짤트, 짤트,
뭔가 미안한데 그 점수는 내가 더 높아.
맛있게 찍은 것 같은데 우리?
짤트. 보자, 보자.
아, 봅시다. 드디어 이제 춘더픽, 춘더파크 헤드라인 잡히는 거예요?
하하. 봐주세요, 봐주세요.
따라라란. 어, 나의
오 등,
좋아요.
강렬한 죽음.
사 등, 삼 등,
좋아요.
오, 폭발 장면을 찍는 게 중요해, 이게.
오, 구백오십이 점.
우와!
와!
우와, 개잘 찍었어!
와!
와, 뭐야,
와!
와!
이거!
예!
와!
구백구십사 점!
구백구십사 점 이거 대박인데?
<laughs>
야, 뭐야, 이거!
해냈구나!
드디어 해냈어.
젠장!
잠깐만, 근데 이렇게 개같이 했는데 백 원, 백 달러밖에 안 준다고? 자, 일 등, 일 등상 들어주세요.
여기, 춘 기자님. 하하하.
준 기자님 들어주세요.
우리 보도국의
아, 저, 저
춘, 춘더파커
영웅, 어?
한 번밖에 못 해봤는데 이거 괜찮을까요?
해줘야 돼. 큰 힘에는
갑시다.
다 똑같아요.
큰 책임이 따르는 법.
괴물 커다란 거 찍을 거면 줌되는 카메라도 좋겠다.
그니까.
저거 수달씨, 저 터지는 거에 가까이 가봐.
누구 하나 붕대 메고 붙일까? 네.
별일 없네. 와.
오케이.
<laughs> 응.
아니, 내가 실험하는 거야?
<laughs>
너 벌써 삼백 점. 나 찍고 있지?
어.
어. 춤출게. 하나, 둘, 셋, 춤!
찍었다. 어?
어때?
어, 주황이 도망가! 도망가! 절대 도망가!
<laughs> 잠깐만.
어? 오케이!
이건 죽었는데 진짜? 어, 잠깐만.
형님, 나 다리가 없어서, 나 다리가 없어서, 나 다리가.
어? 이게 뭐야? 나갔다가 다시 들어가서 카메라를 보고 오자.
와우! 어, 생존자다 저요! 살려주세요! 같이 가요, 같이 가요. 내가 사진을 찍어야 되는데 혹시 도와주실 수 있나요? 찍은 게 별로 없어가지고 괴물들이랑 싸우시는 분들인가요? 아! 여기 헬기 방향인데?
카메라 챙겨줘.
잠, 잠시만요. 카메라 챙기면은 근데 잠시 가지 말아보세요. 저 뒤에 괴물 오니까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카메라 챙기러 갔는데 걔가 쫓아오던데? 아, 저 괴물 이쪽으로 안 오나? 잠시만 여기 계셔보세요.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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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악. 아, 얘 별로 안 오는데? 아, 내가 찍어야겠다. 자, 자, 찍습니다. 하나, 둘, 셋, 찰칵.
아니야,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으아! <laughs>
아니 군인
아, 사진은, 사진은 찍었는데.
돌, 돌 날아오는데.
돌, 돌 들고 있는데 찍는 건 완전 기자였어 그냥.
<laughs>
프로였어 프로. 중, 중학교 때 초등학교 때 저렇게 뛰는 애가 한 명
어,
아, 저 돌 던지는
있었지.
얘 죽겠다, 얘 죽겠다.
애 있다.
어, 싸운다, 싸운다!
오!
싸운다!
아, 잠깐만, 저거, 저거 찍었어야 됐는데.
전쟁하는 거 찍으러 가자. 사백사십팔 점.
어, 나 카메라 다 떨어졌다.
오백십구 점, 오백십구 점!
어, 어, 어.
나 일단 오백 점 하나.
나도 오백 점 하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하나로는 안 되는데?
내가 공격 유도해볼게.
오케이.
해보자.
아, 점수가 낮은데?
몇 점이야?
나 오백 넘는 거 하나밖에 없어. 다른 거 다 삼백.
나도 오백 하나. 내가 쟤네들 두 명 데리고서 군인들 시체에서 어그로 끌어볼게. 간다, 이제. 데리고 갈게.
응?
여기야! 여기야! 여기 찍어줘!
잠깐만, 달려가는 중. 아, 아, 느려. 얘가 나본다! 얘가 나본다! 얘가 나본다! 잠깐만, 죽었어? 아, 하나 못 먹고 왔다. 아, 일단 가보자. 살아볼게. 다들 어떤 걸 찍었는지 한번 봐보자. 어쩜 좋아, 어쩜 좋아.
기자님, 살았구나.
아니야, 이거 한번 가보자. 어? 가보자, 가보자.
아,
오케이, 가보자.
될지도 몰라.
될 것 같았는데, 느낌이.
일단 다 먹어오긴 했어.
어? 오 등이 삼백 점이야?
삼육칠, 사일일, 사이, 사칠팔.
어, 춘토파커.
오, 주작이 오백칠십 점.
다음은 됐다!
아, 이거.
오예!
이거 그거네.
아,
어이.
찍은 거 다, 다 합산해 주네.
아, 그러네.
예, 모든 사진, 모든 사진.
아, 다섯 장만이 아니야.
아, 그냥 이게 베, 베스트 컷만.
아,
아.
역시 춘토파커!
아, 춘토파커!
춘토파커 두 장이나 실렸어, 헤드라인에.
휴.
왜 이렇게 잘 찍는 거야?
이제, 이제 거인 나오니까 줌 카메라 어때? 줌 카메라. 옥상에서 탁, 멀리서 탁.
그래, 한번 해보자. 줌 카메라. 더
줌
어, 우리 백오십
살게.
카메라 하나.
원 있으니까.
어. 덧, 덧, 덧 어때? 덧.
더,
덧 두 개?
덧 깐 다음에 옆에서 세 명 춤추기.
그래, 더 타면, 더 두 개. 오케이. 더 두 개 샀어.
어?
그것도 괜찮을지도?
어.
나루토다.
어, 차 위에 있으면 우리를 인식 못하나?
나루, 나루토한테 한 대 맞아도 안 죽거든요. 제가 한번 가볼까요?
춤추면서 할래? 할, 할 거면?
어. 나루토 땡, 땡겨올게.
춤춰.
아, 나 살았어. 아직 그래도 파란 짝 주고. 자, 이제 큰 놈한테 내가 물릴게. 나오면.
응?
육 분 삼십 초. 나온다. 어라? 주장님, 여기 카메라 일단 다 줄게.
어? 아니야, 우리 둘 다 살아갈 수 있어.
큰 거만 장수 채우고 나가죠.
오케이. 근데 왜 안 나오냐? 아저씨! 살려주세요!
와, 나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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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영 점이야 이게?
와, 잠깐만, 나 죽냐?
아, 잠깐만, 나 가야겠다.
<laughs> 이춘향 죽었다!
나 죽었어!
이춘향 죽었다!
죽었어?
큰일
잠깐만!
이진아 죽었다!
났다!
이진아 죽었다, 제발!
아니, 나 차에 깔렸어!
살아야 돼.
고세 그래 두 장 아니야? 어, 헬기 타 그냥 안 되겠으면 제발 살아!
일단 한번 보내고.
어! 나가 나가 나가!
그냥 살자, 그냥 살자!
나가! 나가 그냥 제발!
저, 나, 나, 나르랑 눈 마주치고.
날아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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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온다!
나르랑 가깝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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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운데 너무 아까운데!
나르랑 가깝다! 나를 보내야 된다! 나를 보내야 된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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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카메라를 안 챙겨가면 의미가 없어.
고살 그만, 고살 그만!
신발도 줄 수 있다.
어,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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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고수달! 넌 우리 마을의 영웅이야!
그 신발 따, 신발 따위가 없었는데.
신발이 이백 원인데 신발이 더 중요한가 혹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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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제발 그냥
이거 마저 되나?
돈 벌어, 내가 돈 다시
제발 그냥 나가.
이거 마저 채우고 나가는 거 어때?
벌게.
막지 마, 막지 마, 막 찍어, 막 찍어.
다 털어, 다 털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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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뭐라도.
아, 디테일 챙기지 마, 디테일 챙기지 마, 디테일 챙기지 마.
그냥, 그냥 제발 가줘.
그냥 연사해.
이제 가!
아,
이제 가!
뭐라도 찍자.
가!
점수 조금이라도 더 채워갈게. 사백이죠? 오백?
야! 야!
아, 아, 나갈게, 이제.
가!
아!
눌러!
가라고, 진짜!
이제 가라고! 욕심 내지 말라고!
가라고!
가라고! 가라고!
아, 미친놈 진짜.
다 채워나가, 점수를.
그냥 아무거나 찍으라고.
디테일 챙기지 말고 그냥 찍으라고!
<laughs> 제발 그냥 가라고.
아,
제발.
다 했지?
그러니까 한 장 남았으니까 그냥 가야겠다.
다 했지? 그래, 그래, 가, 가. 자, 그래, 그래.
가자.
휴!
어, 좋았다. 아, 후, 후.
어, 어, 진짜. 오, 오.
Nice, nice, nice.
일단 살긴 했어.
어, 어.
어, 우리 마을이 너무,
나이스, 잘했다.
잘했어,
육천
우리 마을이
잘했어.
점이
어, 잘했다, 잘했다.
너무,
넘었으려나, 근데?
내 거 들고 왔어?
어, 우리 마을이
나 점수
아, 한 방에 못 넘어다.
너무
높았는데.
한 방에 못 넘어야.
카메라는 다 챙겨서 운동화는 못 챙겼는데.
최고의 플레이, 최고의 플레이. 이야.
야, 오 위가 오백팔 점이야.
와, 오 등이 오백 점?
어때, 어때?
사 등. 좋은데?
열,
오.
열. 일 등은
어,
칠백삼십이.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쥐, 쥐까지 있어.
오이!
아주
폭발이 확실히
우.
명장면이었어요,
이
저거다잉.
아주.
정도면?
어, 육천 넘었는데, 우리?
과연? 와!
한 방에 넘었는데?
오?
우리 육천 바로 넘었다.
나이스!
일 등 지렸다.
더 찍고 오길 잘했다. 한 라인 더 하길 잘했다.
자, 이제 슬슬,
예, 예.
네네.
보내주죠?
슬,
예, 보내줍시다.
네.
예.
예.
맛 다 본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이 다음 맵들도 다 똑같은 맵, 똑같은 맵, 똑같은 맵, 똑같은 맵 이게 반복일 것 같아요.
응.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맵이랑 괴물은 똑같고 점수만 올라가는 것 같아. 그럼
자,
자,
끕시다.
그러면 재밌었습니다.
재밌었고요.
디코에서 봐요.
디스코드에서, 야, 김치, 김치.
재밌었습니다.
김치.
아, 김치.